꽃 같은 하루. 시 정복훈, 낭송 임숙희. 기다리던 비가 내리고 빗방울 머금고 생기 머금어 넝쿨장미 붉은 얼굴 파릇파릇 손 흔들며 담장에 기대어 향기롭다. 나뭇잎 무성한 키 큰 자작나무 아낌없이 가지 내어주어 작고 예쁜 산새의 지저김 상쾌한 아침을 여는 노래가 된다. 대나무 숲에 머문 바람 시원한 바람 되어 불어오고 하늘은 맑고 깨끗하다. 가슴에 예쁜 사람 하나 품고 붉게 푸르게 열심히 오늘을 살자. 꽃 같은 하루가 되자.